예, 안녕하세요. NammiStar입니다. 오늘은 남미 경제 제 규모가 제이 등인, 남미에서 제이 등인 아르헨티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뇌피셜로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아르헨티나는 이렇게 아름다운 만년설과 이구아수 폭포, 아사도 또는 탱고로 유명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외에 아르헨티나 경제는 천연자원 수출, 특히 대두를 이제, 어, 중국으로 많이 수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어떠냐? 바로 여기 계시는 분이 현 대통령이신 마우리시오 마크리, 이쪽에 위에 보이시는 이 여성분이 바로 전 대통령 크리스티나 페르난데스 데 키르슈너, 그리고 여기 밑에 보이시는 분이 지금 대통령 후보자, 야당의 대통령 후보자 알베르토 페르난데스입니다. 그런데 약 삼 주 전에 이제 선거가 있었습니다. 선거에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 야당이 사십칠 점 육오 퍼센트로 압승을 거뒀고 여당은 삼십이 점 공팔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어, 금요일날, 일요일날 선거가 있었고 금요일날까지만 해도 이게 거의 비슷한 득표차를 보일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지만 결과는 완전히 다른 모양새를 보여줬습니다. 이것은 그 다음 월요일 마켓, 시장이 열었을 때 달러가, 달러 가치가 폭등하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사십오 페소여, 달러당 사십오 페소였던 환율이 바로 시장이 열자마자 육십일, 육십이 페소까지 치솟았습니다. 이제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아니, 삼십 퍼센트가량이 그냥, 어, 하루 만에 뛴 것이죠. 그렇게 돼서 어느 정도 그렇게 뜨게 되면은 이제 아르헨티나 페소 화소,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월급을 바-, 받아가면서 간간히 살아가는 분들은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그러니까 정부 측에서는 이 화폐 가치를 어느 정도 요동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중앙은행에서 달러를 시장에 풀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El dólar amagó con subir. Lo frenaron ventas del Banco Central de la República Argentina en contado, los bancos amigos y exportadores. 이 말뜻은 뭐냐면은 달러가 급등할 조임새를 보이자 중앙은행, 그리고 이 정권과 친한 은행들, 그리고 해외 수출하는 업자들이 달러를 시장에 매도를 해서 달러를 한 오십칠 페소에 이제 유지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리고 이 다른 기사를 보시면은 Mercado cambiario, dólar hoy. El central volvió a intervenir en el mercado de forma sorpresiva y cerró a cincuenta y ocho con cuarenta y ocho centavos. 이 말 뜻은 뭐냐면은 여기에 보이는 central은 중앙은행을 뜻합니다. 여기에 full name으로 말을 하면은 Banco Central de la República Argentina고요. Volvió 다시 intervenir 진입하다, 어디에? Mercado 마켓에 진입해서 달러를 풀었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어떻게 해요? 아주 놀랍게 빠르게 unexpected. 돈을 푸니까 달러 가치는 내려가겠죠. 시장에 달러가 많이 풀리니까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는 오십칠, 여기는 오십팔 점 사팔이라고 나와 있는데 약 오십칠은 정부 공식 시세를 말하는 것이고 오십팔 점 사팔은 제 추측인데 아마 이제 환전소에서 달러를 살 때 치러야 되는 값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상황이 왜 발생했냐 생각을 해보면은 이 중간에 나와 있는 기사 En contacto, Macri y Fernández reflotan la tregua pero se miran con desconfianza. 이 말인즉슨 마크리 현 대통령, 페르난데스 이제 대통령 후보자가 같이 이제 협상을 했는데 이전 협상은 이 아르헨티나 국민들이 이제 포퓰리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자의적으로 한 백만 명이 플라사 데 마쇼에 나타나서 현 대통령을 지지하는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걸 보고 나서 바로 이분이 대통령 후보자가 벌써 자기가 대통령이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광장으로 나와서 지지를 하는 것을 보고 아, 이건 안 되겠구나 하고 생각해서 이제 이번 주 일요일 날 월스트리트 저널에 이제 아르헨티나는 못 믿는 나라니까 달러를 빼든지 달러를 사야 된다고 이제, 이제 말을 한 게 기사화됐습니다. 당연히 대통령 후보자가 그렇게 말하게 되면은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고 내 돈을 갖다 빼, 빼내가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라고 생각해서 이 달러를 매수하기 시작할 우려가 있어서 중앙은행에서 당신들의 돈은 달러가 있으면은 당신들은 언제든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하는 그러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아르헨티나와 이제 모든 라틴 아메리카, 거의 대부분의 모든 라틴 아메리카의 국가들을 보면은 이제 정치와 경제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어, 센시티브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정치적인 부분이 너무 온도 차이가 심하게 변화가 있으면은 경제도 역시 요동을 친다는 것이죠. 다른 나라 한국이나 미국 또한 유럽 이런 곳은 politic한 부분이 이제 경제에 미치긴, 영향을 미치기는 하지만 이렇게 빨리는 미치지는 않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이것이고 다음 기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좋은 밤 되십시오.